있어.
좋으시네.
아이고,
아이고, 예, 아이고, 예. 아이고, 얼굴 좋으시네.
아이고, 예, 예, 앉으세요.
아유, 전도사
아이고, 예, 예, 예.
전도사님, 예, 맞습니다.
예, 앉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오랜만입니다.
예, 예.
아이고, 얼굴이 뻔하시네요.
아이고, 몸이 안 좋아가지고.
그래, 저번에 서울에 한번 다녀왔다면서요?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그러면 음식이 좀 식힌 지가 조금 시간 되니까 기도하고 바로 먹을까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오전에 누가교회 많은 성도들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지금은 이곳에 모여서 우리 정경환 부부와 특별히 우리 정근 장로님 가정에 주신 외손자 윤우 백일을 축하하면서 귀한 음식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가정에 평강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부산 교육감 선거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최윤홍 후보에게 힘을 주시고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하고 후원하는 사람이 꼭 당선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이고.
음, 야, 최윤우 이렇게 다들
아, 이영아, 윤순이 생일, 그 다음에 정, 최윤호
어, 예.
최윤우 백 일.
백일,
예, 아이고, 뭐 많네.
아,
아니, 그럼 애기는 어, 어, 오늘
그러네요.
애기 서울에 있습니다.
잔치에 서울에. <laughs>
어제 서울 갔다 왔거든.
아, 서울에.
백일 돼가.
어.
아이고, 애손자 어제 얼마나 윤순이를 좋아하는지.
와. 저,
이제 신경을
정경아, 예.
예, 예, 예.
엄,
그래, 진짜고, 진짜고 한 일본에
지난번에 서울 갔다 오신 분이 괜찮으시네. 보니까 얼굴을 뭘 좋으시네.
많이 좋아졌어요.
아, 그래요?
나는 오늘 생일 돼가지고 집사람하고
서울 갔다 오셨던 분은 더 좋아하시신 것 같네요.
오늘 생일 파티입니다.
그러네. 오늘 생일 파티네, 완전히.
오늘이 이십삼 일이에요? 아, 그럼 오늘이
어?
오늘 삼월 십삼 일.
내야지. 밥값 내야지.
음.
이야, 진짜.
어.
어.
기수 선생님이고 또 그 윤우.
그래, 삼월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사실 삼월 생일이.
어. 어, 여기 우리 저 영아 우리 집사님 생일하고.
그러네. 삼월 생일 좀 복 받은 사람이에요.
자, 드세요. 드시고.
삼월에 낳고 싶다고 잘 못 낳더라고.
아, 그래요?
<laughs> 네?
예승이
안 돼. 이쪽으로 쳐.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다, 여기로, 여기로.
사구나, 사구나. 이리 와.
요리 들어가면 돼.
당신이 일어나.
아, 요, 요.
이리 들어와라.
아니, 요, 요게.
아, 됐습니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됐어요?
자, 여기 들어가.
오, 세상에.
됐어.
를 노래 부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두 분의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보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야, 당신은 이제 복도 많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정국 원장님께서 여기까지 저 뭐야 오셔가지고, 응?
감사합니다. 와. 그러니까 제 생일 파티 해주러 오셨어.
당신을 갖다가 그 저 생일 축하해 주니까 이래 보게 됐노?
와.
어?
그러면 삼월 이십삼 일 날은 요, 요 와서 생일 파티를 하시면 되겠나?
아유.
오래오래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네요.
그러면 목사님, 그러면 요 와서 매년
예.
목사님 오셔가지고 이제 생일 축하해 주시고, 정국 원장님 그리고 응?
매년 삼월 이십삼 일. <laughs>
사모님도 오늘 또 생일도 같이 돼가지고
요 삼월 이십이 일 날 내년에
안 되시거든요.
예, 이제 다 했어요.
뭐, 야, 니는 니
안 할 거거든요.
왜, 왜, 왜?
자, 내년에 삼월 이십이 일 날 요 하면 되겠다.